어, 큰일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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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허허허. 피해, 피해, 피해. 어, 삼토바이. 아, 진짜. 아, 왜 이래. 아, 너.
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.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.
삼토바이! 한 대. 자, 저 친구가 뛰어서. 오!
어, 깜짝이야. 너 그 티 좀 이쁘다?
왜요, 왜요? 입어요?
벗어봐. 벗어봐.
달라고요?
벗어봐. 벗어봐, 빨리.
아, 왜요?
한 번만 입어보자.
아, 다시 돌려주실 거예요?
한 번만 입어보고 싶어요.
<laughs>
네. 감사해요. 감사해요.
총 잘 쏘니?
나, 나 그렇게 잘 쏘는 건 아닌 것 같아. 까지 갈, 어, 차 소리.
잠깐만, 차 소리 나, 오토바이 소리 난다. 일로 온다.
내려온다.
하나 기절, 차 뒤에 하나.
오케이.
차 뒤.
거기 있으면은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볼게.
어, 오케이. 안 때려.
어, 잡았어.
자꾸.
응? 하, 뭐야, 저 바이크야? 한 대 더 온다. 백칠십.
박는 것 같은데?
어우, 와, 리즈 진짜 쩔었다.
삼토바이 이백십. 이쪽 능선 꼬라 박는 것 같은데? 박는다, 박는다. 해요. 나이스.
레토나 죽었어.
바이크 죽였어. 저기 나무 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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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, 뭐야? 아! 아!
아,
아!
눈치채 졌다.
아, 아, 죄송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네.
비행기에서 나 본 거 같은데 방금? 아니다 아니다. 비행기 오토바이 뭐야? 이거 비행기 꼬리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.